자, 아까 테마가 탔던 부분 이렇게 보시면은 미 정부 육성 신호에 로봇주 주가가 활짝 폈다 이렇게 돼가지고 AI 로봇 사업을 지원 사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이거죠. 그래서 아까도 보셨지만 로봇 기어 쪽인 부분에서 시장은 이 우림 PTS에게 어느 정도 기대치를 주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게시판 한번 보면 오늘도 피레치입니다. 뭐 우림은 뭐 제2의 사면인 것 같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20배 기대감, 우리는 제2의 로보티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에다가 뭐 액추에이터 공급 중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차라리 이거를 갖다 어떻게든 사면 되는 건데 뭐 이게 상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만약에 로봇을 산다라고 하면 저라면은 테슬라를 사겠죠. 그죠? 왜 이런 걸 사는지는 사실상 모르겠고요. 로봇 감속기 최강자 이제 시작이다. 이제 시작인 적자죠. 그죠? 적자이기 때문에 시작할 수가 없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비즈니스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합니다. 공장 자동화, 방산, 항공, 제철 플랜트 이렇게 하는데 결론은 뭐냐? 여기에서 모든 거를 갖다 다양하게 쓴다는 얘기는 특별한 어떠한 가중치를 줄 수 있는 기술이 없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현대계열사 현대무벡스가 수혜지 뭔 1, 2, 3차 벤더들이 수혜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상 뭐 현대무벡스도 로봇 관련된 거, 뭐 무인 로봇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거에만 하는 거지 사실상 뭐 어떤 수혜를 본다기에는 이게 애매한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더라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어쨌거나 시장 자체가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테마성으로 많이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런 데서 한번 물리면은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은 가족 중에 하나가 반납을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 투자대회와 다수의 언론자문 그리고 고등학교 임직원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펀드매니저 문견의 주식후견인 TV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